안녕하세요. 김기동 한자입니다. 오늘은 2023년 12월 <clears throat> 26일 화요일입니다. <clears throat> 다름이 <clears throat> 아니라 <clears throat> 어제 뉴스를 보니까 고층 아파트에서 이제 살다가 이제 화재가 나서 7개월 된 아기를 이제 이불에다가 둘둘둘 싸가지고 아빠가 뛰어내리다가 두개골이 골절되어서 사망했다. 제가 그 뉴스를 보면서 항상 그 느낍니다. 요즘에는 대개 보면은 옛날에 제가 나이가 젊었을 때는 고층 아파트가 많이 없었습니다. 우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서울 동대문구에 살았지만은 서울 동대문구에서 이제 서울 동대문구 장안동에서 살았습니다. 거기서 한 35년 가까이 살았습니다. 서울특별시 동대문구 장안 3동. 근데 그때만 해도 제가 나이가 젊었을 때는 <clears throat> 그렇게 고층 아파트가 많지 않았어요. 아파트가 있어도 대개 5층 아파트가 주로 많았어요. 거기가 이제 동대문구 장안 3동 그 뚝방 밑에 그 옛날에는 시영 아파트라고 있었습니다. 단지가 상당히 크는데 서울특별시에서 아마 조성한 시영 아파트 같아요. 그래서 거기는 5층이 있었습니다. 5층 아파트라고 해도 꽤 높았습니다. 거기에 대개 보면은 한 5층, 좀 아파트가 높다 그러면 한 10층 내지 15층 밖에 없었습니다. 요즘처럼 뭐 25층, 30층 아파트가 거의 없어요. 그때는 아파트가 좀 높다 그러면 한 15층? 아유, 높다. 무슨 15층까지 아파트가 있나? <laughs> 그렇게 했습니다.
항상 느끼지만은 그 고층 아파트에 거주하는 이 현 시대의 현태 말이요. 구태가 아니고 현태라고 합니다. 구태 정치라고 한다 하면 현태 정치 아니면 신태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나타날 현 아니면은 그 한자를 써서 현지에서는 고층 아파트에서 많이, 많이 살잖아요. 그런데 그 아파트 건축을 할 때 그 비상 그 화재 같은 게 났을 때 비상 그 탈출 시설을 기본적으로 그 갖추도록 건축법에다가 법조항을 명시 좀 하면 안 되나요? 내가 가끔 그 이제 어디에 놀러 가가지고 이제 호텔 같은 데 가보면은 완강기라고 있습니다. 완강기. 완강기라 해가지고 그 늦을 완자, 내릴 강자, 틀기자 해가지고 그 화재 같은 게 났을 때는 밧줄을 이용해서 탈출할 수 있는 그런 베란다 이런 데로 해서 탈출할 수 있는 그런 비상 탈출 기구입니다. 가끔 그 투숙 호텔 같은 데 가보면 있습니다. 그런데 호텔에도 가보면은 화재 같은 게 났을 때 비상 그 탈출 기구라는 게 의무적으로 설치하도록 건축법에는 없는가 봐요. 개인적으로 이제 설치를 한 거 보더라고요. 가끔 가보면은 호텔 같은데 완강기가 있다고 비상시 사용하세요 해서 옆에다가 이제 어떻게 사용하는지 사용 설명서를 매뉴얼을 옆에다가 써놓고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꺼내가지고 쓰시오. 모를 때는 벨을 눌러라. 그렇게 해놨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 그 고층 아파트에 사는 시대에 완강기를 세대마다 베란다 쪽이든 뭐 어느 쪽이든 탈출할 수 있는 그런 곳에다가 집에서 바로 이용할 수 있도록 완강기 탈출할 수 있는 완강기라도 좀 의무적으로 세대마다 의무적으로 설치하게 건축법에다 조항을 명시해 놨으면 좋겠습니다. 그 돈 몇 푼 들어요, 그거.
그러면은 그 밧줄을 이용해 가지고 요번처럼 탈출했으면은 죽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너무 뉴스를 자주 봅니다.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이게 완강기라는 게. 저도 산업안전 산업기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안전지도자 역할도 했습니다만은 항상 그 뉴스를 접하게 됩니다. 뛰어내린다, 뭐 한다. 이제 요즘에 아파트 짓는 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아파트 베란다 쪽에 이제 세대와 세대 간의 그 간단한 그 격벽, 그 이제 격벽, 그러니까 부서지기 쉽게 격벽을 설치해 가지고 그 베란다 쪽에 나와서 옆집에 바로 옆집을 망치라든가 아니면 발로 세게 차면은 그 벽이 쉽게 무너집니다. 그래가지고 옆집으로 탈출할 수 있는 격벽 시설이 있습니다. 있는데 그것도 아는 사람은 알고 모르는 사람은 뭐 몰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완전 안전 지도사니까 알지. 그리고 베란다에 가보면은 전부 다 그 옆집하고 옆집하고 이제 화재라든가 비상시 탈출할 수 있는 얇은 벽을 이제 설치해서 격벽을 이용해서 탈출할 수 있도록 해놨는데도 그 창고를 만들어 가지고 물건을 쌓아서 놓는다든가 해서 막상 화재가 났을 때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원래 물건을 쌓지 않고 화재가 났을 때 연기 이런 게 갑자기 유독가스가 나왔을 때 발로 세게 차도 벽이 뚫립니다. 그래서 베란다 쪽에 나가서 양쪽 옆집으로 갈 수 있다는 얘기죠. 세게 차면은 옆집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 그렇게 되어 있어서 다 그 뭐나 한마라든가 이런 걸 갖다 때리면은 다 부서집니다. 쉽게. 그래가지고 탈출할 수 있어요. 그런 거는 지금 돼 있지만은 그거는 있으나 마납니다. 거기에다 베란다에다가 물건을 완전히 산적을 해가지고 쌓아놔가지고 화재가 났을 때 이용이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해요.
내가 생각해보니 완강기가 제일 좋습니다. 완강기라는 거는 늦을 완자 써요. 완행열차, 급행열차 할 때 늦을 완자, 그 다음에 내릴 강자, 그래 우리가 강자에다가 틀기자를 씁니다. 내릴 강자, 항자도 됩니다. 그게 완강기를 설치해 가지고 튼튼한 밧줄을 하나 설치해 가지고 간단히 요즘에는 그 옛날보다도 좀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좀 최신 현대식으로 개량이 된 완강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런 걸 갖다가 이용하면 많이 있었다라면은 그 사람이 죽지 않았잖아요. 그게 아파트를 건축할 때 의무적으로 건축하도록, 응? 그렇게 법조항을 만들어 놓으면은 그 아파트 건축할 때 세대별로 다 설치를 해 놓을 거 아니에요. 차라리 그렇게 하면은 분양가를 조금 더 높여준다고 해도 그 아파트 구입자들은 아, 잘 해놨네, 부담을 느끼지 않습니다. 아, 정말 고층 아파트에서 불나면 어떻게 하나, 연기가 갑자기 나면 어떻게 하나 했는데 요즘에 개량된 완강기를 설치해놨던 아파트가 정말로 건축법이 명시돼 가지고 의무적으로 해놨다는데 분양가가 차라리 조금 높아서 사는 사람이 부담을 한다고 해도 아, 잘했다. 개인적으로 설치한 사람도 있습니다. 아파트에 제가 가보면은 아니 그건 맨날 그 텔레비를 보면서 그냥 한심하게 쳐다보고 뉴스를 들을 게 아니라 무슨 대책을 세워야 할 거 아니에요. 내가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은 모순이라고 얘기했잖아요. 모순이라는 그 창모자에다가 방패순, 우리가 앞뒤가 맞지 않고 완전히 이치에 맞지 않다 했을 때 우리가 모순이 있다 이렇게 사용하기도 하고, 그게 이제 모순의 기본 원리를 이용해 가지고 문제 해결을 하는 방법으로 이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게 이제 모순이라는 것이 극과 극과 극입니다. 그러니까 창으로 죽이겠다는 얘기죠. 창. 그 다음에 나는 죽지 않고 방패로 막겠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극과 극, 극일 때 그 문제 해결이 어렵고 백방으로 생각해봐도 뾰족한 수가 없다 할 때 모순의 원리를 이용해 가지고 문제풀이를 해가는데도 쓰고, 옛날에 그 동의보감에서 보면은 허준 선생님이 환자를 처방할 때도 그 모순의 기본 원리를 사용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MBC 창사 드라마 거기에 보면은 허준이라고 그것이 이제 유튜브에도 많이 나옵니다. 그 유튜브에서 그 MBC 드라마라는 그 유튜브에서도 나오고 옛 드라마라고 제목이 되어 있는 데서도 그 MBC 허준이라는 그 사극 영화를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이제 그 왕자가 이제 학질에 걸렸는데 여러 가지 그 약 처방으로 처방을 해봤는데 잘 낫지도 않고 또 학질을 제때에 골든 치료할 수 있는 적기, 말하자면은 골든 타임을 놓쳐가지고 상당히 생명이 건지기가 어렵다 해서 그 모순 원리를 이용해서 약 처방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모순의 원리라는 거는 극과 극이다. 그러니까 끝과 끝이다. 갈 때까지 갔다 할 때는 마지막 수단으로 이제 사용하는 원리가 모순의 원리입니다. 모순 원리 방법은 뭐 한방에 그러니까 병을 치료할 때도 이용을 하지만은 전쟁을 할 때도 군사 과학, 군사 무기 이런 데서도 이제 그 원리가 이용됩니다. 그리고 병을 치료하는데도 이용이 됩니다. 그리고 그 두 가지만 모순의 원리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 미래의 첨단 그 원리라고 할 수 있는 모순의 원리가 문제 해결에 많이 사용됩니다. 그런데 허준이 선생님은 그 모순의 원리를 아득한 옛날부터 사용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학질이 걸리는데 그거 골든타임이 넘어가지 않고 적절한 시기에 치료하면은 그렇게 어려운 질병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골든타임을 놓쳐가지고 너무 이거 시기가 늦었다 해서 모순 원리를 적용해서 처방합니다. 그래서 모순 원리 처방전을 내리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 극과 극이라고 했으니까 극약을 처방하게 돼요. 극약을 처방한다는 거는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말해서 죽을 때, 청산가리라든가 우리가 이제 옛날에는 이제 그 사형을 내릴 때 사약에 쓰는 그걸 사람을 죽일 때 쓰는 사약, 그런 걸 갖다가 극약이라고 합니다. 그 극자가 달 극자 쓰는 게 아니고, 우리가 극장에서 영화를 본다 할 때 그 극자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극약을 이제로 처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먹어서 죽는 약도 너무 양을 많이 쓰면은 죽습니다. 그렇지만은 사람이 죽지 않을 정도의 그 사람이 먹어서 죽는 약, 극약을 쓰게 되면은 사람이 살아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게 마지막 수단이에요. 마지막 수단으로 질병을 처벌할 때 극단의 처방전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게 모순의 원리라는 게 특단의 해결 방법이다. 마지막. 그래서 이제 그 극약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왕의 아들이 학질에 걸렸는데, 이제 허준 선생님이 모순 원리로 처방을 내려가지고 이제 사람이 먹고 죽는 극약을 몇 돈 몇 돈 넣고 다른 것도 뭐 뭐 좀 넣고 해서 처방을 이제 처방전을 써가지고 약탕을 이제 만드는 사람한테 화제를 줬습니다. 그 처방전을 갖다가 옛날에는 화제라고 합니다. 그 화제를 주니까 이거 볼 거 아니에요. 어우, 이게 뭐야? 사람 먹는 죽는 약을 여기다 집어넣으라고 하네. 막 손이 막 벌벌 떨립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화제를 전달하는 사람한테 이게 저는 못하겠습니다. 그 약탕, 약재방에 이제 근무하는 약탕관한테 이제 이 화제대로 이 약탕을 만들어서 올리라. 그러니까 이래 보니까 아, 이게 뭐예요? 저 사람 죽는 이 약을 쓰라고요. 나는 여기 40년, 50년 동안에 이 약방에서 이제 조제하고 탕약을 끓이고 했지만은 이런 화제는 보지를 못했다. 이거 난 죽는 약 이런 약은 이건 누구한테 올린, 아이고 이 저기 뭐냐, 응? 왕자한테 올리는 약이 아니에요. 저는 무슨 못하겠다. 제가 이거 알면서도 탕제를 하면은 나중에 죽으면은 저까지 이제 사형을 당하고 책임을 질 텐데 못하겠다. 그렇게 이제 하게 됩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바로 허준선 선생님의 잘 알고, 아주 자식 같은 사람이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그 사람이 이제 김현식이라는 탤런트가 이제 그 역을 맡아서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한테 이제 화제를 주면서 이거 좀 해다와. 처음에 누구누구한테 맡기니 물어보고, 아, 참 못하겠다. 사람 죽는 약을 갖다가 어떻게 탕제를 만드느냐. 그러면 자기는 나중에 책임져서 죽을 일을 못하겠다. 그러니까 상세히 설명하고, 그럴 이유가 없으니까 해다와 해서 이제 올리게 됩니다. 그게 이제 그 화제대로 탕약을 만들어서 올리게 되지요. 그런데 이제 다 만들어 가지고 이제 임금한테 음식이라든가 약을 올릴 때는 먼저 그 맛을 보든지 아니면 그 숟가락을 넣어서 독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시음을 해봅니다. 시음을 해보고 숟가락을, 은숟가락을 한번 넣어봐요. 그러니까 잠깐 해가지고 이제 약을 다려서 들어온 데다가 숟가락을 딱 넣어보니까 완전히 그 독이 든 것은 그 은 숟가락이 완전히 변합니다. 그래 모두 그 보고 깜짝 놀라 이 독약을 저기 탕약이 넣었구나. 아니 이 독약을 그 탕제약에서 그 탕제를 만드는 사람이 넣었나? 아니면은 허준이가 넣었나? 이제 따지게 됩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그 드리지 못하게 왕자한테 이거는 약재로서 먹을 수 없다 해서 거부를 하게 됩니다. 거부를 하게 되니까 이제 허준이가 그때만 해도 상당히 궁의로서 당상관에 있던 시절입니다. 당상관이라고 하면은 그 정승에 가까운 벼슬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건 내가 처방을 했으니까 가져오시오. 안 돼요. 가져오시오. 안 돼요. 이러면서 서로면서 엄청나게 싸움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왕자가 일어나면서 이제 아이고 허준 그 궁이를 나는 믿겠다. 나는 먹겠다. 그러니까 가져오너라. 그래 이제 왕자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러면 허용을 해라 해서 이제 왕자가 먹게 됩니다. 그 소문이 그 궁궐에 온 사방에 퍼져가지고 이제 그 허준이라든가 그 여러 사람들이 만나는 사람마다 이제 그런 얘기가 나와가지고 어떻게 그 임금님의 아들 다음에 이제 임금님의 오를 왕자한테 그 사람이 먹고 죽는 사약을 만들 때 사용하는 그 약을 넣어서 만들어서 올렸나? 제정신이냐? 내가 만일에 그거 올렸다가 내 죽으면은 너는 100% 살아남기 힘들다. 어떻게 올렸느냐? 그런 얘기가 궁궐에 떠돌고 떠돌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앓던 아들이나 임금은 허준이를 믿는다. 그래서 이제 가져오너라 해서 이제 먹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치료가 되었습니다. 이게 간단히 치료가 되었어요. 그래서 사람이 죽는 약도 잘만 쓰면은 사람의 목숨을 구하는 약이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런 얘기를 왜 하느냐. 그 사람이 늘상 그 고층 아파트에서 화재라든가 무슨 사건이 일어나면은 뛰어내리다가 전부 다 죽잖아요. 그것도 이제 아파트에 불이 나면은 이제 소방서에서 밑에다가 이제 푹신한 매트리스를 이제 깔아서 여기 이쪽으로 뛰어내리시오 해가지고 이제 사람을 구하는 거는 그게 시기적으로 빠른 방법이 못 됩니다. 갑자기 화재가 펑 터져가지고 그 소방서에서 도착하기 전에 유독가스를 한두 번, 한 번만 그냥 세게 마시면 그대로 기절을 해서 죽습니다. 그러니까 불에 타서 죽는 것도 그하지만 유독가스를 한 번만 마셔도 정신이 잃고 다운이 돼가지고 대피를 못합니다. 그래서 그 1분 1분 1초가 급박한 상황에서는 소방서에서 대처할 능력이 부족합니다. 안 되니까 그 모순의 원리를 이용해서 극단적인 그 해결 방법을 찾는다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완강기를 각 세대마다 의무적으로 설치하도록 그 건축법 조항에다가 명문화해서 집어넣어야 한다. 그렇게 되고 세대 이제 분양가는 거기에 비례해서 가격을 높여주고 그렇게 해주면은 국민들이 더욱 안전해 가지고 분양가가 조금 높더라도 더 잘 삽니다. 그 완강기에도 여러 가지 비상 그 탈출하는 시설이 있습니다. 그런 완강기가 그래도 제일 저렴한 가격으로 사람을 살 수 있는 것이고, 그 밖에도 좋은 것이 있으면은 그것을 설치하도록 해가지고 화재로 인해서 사람이 죽는 일은 없도록 그렇게 앞으로 조치를 해주시면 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완강기에 대한 한자도 말씀드리고, 그 모순의 원리를 이용해서 옛날에 그 동의보감을 창제하신 허준 선생님의 극약 처방 내용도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사극 드라마를 본다, 뭔 드라마를 본다 해도 그냥 흘러 듣는 것과 흘러 듣는 것보다는 이러한 내용을 알면서 그 드라마를 봤을 때 그 드라마의 감상이 더욱더 흥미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마칠까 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